오늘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 묵상합니다. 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 있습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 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끼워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아멘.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리스도, 구원을 온전히 이루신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단순히 한 인물의 비극적인 최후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인류에게 구원의 길을 여신 위대한 구원의 완성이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의 마지막 숨을 거두시는 그 순간과 그 주변에서 일어난 초자연적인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사람들의 반응을 생생하게 증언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어둠, 예수님의 처절한 부르짖음, 성전 휘장의 찢어짐, 그리고 한 이방인 백부장의 위대한 신앙 고백을 통해서 십자가의 깊은 의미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어떻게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힌 죄악의 담을 허물었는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삼십삼 절에 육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구 시까지 계속했다. 육 시는 오늘날 정오죠. 낮 열두 시, 제구 시는 오후 세 시입니다. 가장 해가 밝아야 할 대낮에 온 땅에 어둠이 내렸다. 세 시간 동안 어둠이 임했는데요. 이것은 단순한 일식이 아닙니다. 유월절은 보름이기 때문에 천문학적으로 일식이 일어날 수 없는 시기입니다. 이 어둠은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신 초자연적인 현상이죠. 아, 깊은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기도 하죠. 성경에서 어둠은 종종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나타냅니다. 아모스 팔 장 구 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의 해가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깜깜하게 할 것이다 말씀하셨고요. 이사야 십삼 장 십 절에도 하늘의 별들과 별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요한계시록의 심판의 내용에도 해가 어두워지는 장면들이 나타납니다. 장차 일어날 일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또 애굽에서 내린 열 가지 재앙 중에 아홉 번째 재앙이 바로 어둠의 재앙이었어요. 음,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일 절이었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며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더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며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땅에 임했다. 해가 뜨지 않았어요. 그곳에만 해가 비치지 않았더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죠. 이런 어둠의 재앙과 심판은 곧 이스라엘의 구원과 연결이 되지요. 온 세상의 죄를 짊어지신 예수님 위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진노가 쏟아지는 순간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빛을 거두셨습니다. 온 땅을 덮은 이 어둠은 십자가 위에서 인류의 죄가 얼마나 끔찍하게 다뤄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시적인 증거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죄악의 어두움이 사라지고 생명과 구원의 빛을 비추게 하신 것입니다. 삼십사 절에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소리를 지르셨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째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뜻이다. 그러니까 세 시간 침묵을 깨고 예수께서 터뜨리신 이 절규는 십자가에서 당하시는 고통의 절정이죠. 이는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셨습니다. 육체적 고통을 넘어선 영적인 고통의 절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과의 단절을 의미하기도 하죠. 영원전부터 한 번도 끊어진 적이 없었던 성부와 성자의 완전한 교제가 끊어지는 순간입니다. 무엇 때문에? 우리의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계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고통, 하나님의 공의 심판이죠. 그 저주의 본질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의 단절입니다. 이 단절을 지금 경험하고 계시는 것이고요. 또 대속의 본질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 부르짖음은 십자가에 달리셨음을 명확하게 보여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아, 그 당하는 고통과 아픔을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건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이렇게 버림을 받으시고 고통을 당하신 것이죠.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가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 말씀이 성취되는 순간입니다. 예수께서 버림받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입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는 이 절규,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가를 잘 보여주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도 외면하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곡, 공의에 대한 속성을 우린 잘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헛되이 여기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고 죄를 결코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 이 장 십이 절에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은 과거 완료가 아닙니다. 성화되어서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 앞에 설 때 완전히 이루어지는 겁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겸손한 자세로 이루어가는 말씀 듣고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켜 용서받고 의와 거룩하고 진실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삼십오 절에 곁에 섰던 자 중에 어떤 이들이 듣고 엘리야를 부른다. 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끼어 마시게 하고 혹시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예수님의 처절한 절규마저도 영적으로 이 무지하고 교만한 자들에게, 어리석은 자들이죠. 조롱의 대상이 되고 있네요. 엘리라고 하는 이 아람어, 유대인, 당시 유대인들이 고난받는 의인을 구하러 온다고 믿었던 선지자 엘리야를 부른다고 생각했어요. 엘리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잖아요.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그런데 이걸 엘리야를 부른다고 생각하고 있는 영적으로 무지몽매한 사람들. 신포도주를 주는 행위 역시 단순한 동정심이라기보다는 엘리야가 올 때까지 버티게 해보자 라는 식의 냉소와 조롱이죠. 십자가 주변에 만연했던 영적 무지와 완악함을 잘 보여줍니다. 어리석은 사람들 같으니라고. 전혀 이해력이 없잖아요. 인간의 완벽, 완전한 영적 어두운 상태를 잘 보여줍니다. 예. 하나님의 아들이 인류의 죄를 위해 가장 거룩한 희생을 치르는 순간에도 인간은 그 의미를 전혀 깨닫지 못한 채 오히려 조롱하고 있네요. 이것은 구원이 인간의 지혜나 노력으로는 결코 이해될 수 없으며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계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삼십칠 절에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다. 큰 소리를 지르셨다. 스스로 목숨을 내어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이 큰 소리 지르셨는데 어떤 내용인가, 이 내용에 대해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사도 요한을 통해서 기록하, 증언하셨네요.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테텔레스타이 머리를 숙이시니 영원히 떠나가시더라. 이 외침은 바로 내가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이었어요. 이런 패배자의 신음이 아니라 구속사역을 완성하신 승리자의 외침이셨죠. 이 뭘 다 이루신 것입니까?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언약, 구원의 언약이죠. 선지자를 통해서 주셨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 이 모든 것을 온전히 이루셨다는 의미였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성전에서 가장 거룩한 장소인 지성소와 성소를 가르던 거대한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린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새로운 산 길을 열었다. 그러니까 이 휘장이라고 하는 것은 죄인된 인간과 거룩하신 하나님 사이의 분리예요. 아무나 이 지성소가 있는 이곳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오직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어린 양의 피를 들고 나가는 거예요. 모든 백성들의 죄를 속죄받기 위해서. 휘장이 열릴 때 하나님이 한 번 열어주십니다. 근데 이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고 그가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통해서 이제 누구든지 담대하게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이제 누구도 하나님께 나갈 수 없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이죠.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아니면, 대속의 은혜가 아니면 용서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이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입니다. 옛 언약의 종결이죠. 그러니까 율법을 지켜 의에 이를 수 있다는 행위와 노력이 필요했던 동물의 제사 제도는 이제 끝이 났어요. 동물의 피를 흘리는 제사, 진정한 회개가 아닌 형식적인 제사, 예수께서 대속물로 십자가의 피로 죽으심으로써 죄를 용서해 주시고 새로운 언약으로 의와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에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시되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다. 예수님의 단 한 번의 영원한 제사로 모든 것이 완성되었음을 새 언약으로 예수님의, 예수님의 새 언약이에요. 하나님께 나아가 용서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구원의 뜻이 완성되는 선포였던 것이죠. 위로부터 아래로 찢었다. 이 일이 인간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잖아요. 사람이 찢은 게 아니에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의와 구원의 길을 하나님이 열어놓으셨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수고와 노력으로 되어는 것이 아니에요. 죄사함 받고 의롭다함을 얻고 구원받는 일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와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복음이 아니고서는 그 누구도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없으며 구원에 이를 수 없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이잖아요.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구원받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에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았고 말하기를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는 고백을 하네요. 십자가에 죽으시는 예수님에 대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을 제자나 유대인이 아닌 사형을 집행했던 로마의 백부장에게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방인의 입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과 증언, 이것은 예수님의 고통 속에서 위엄을 잃지 않으시고 큰 소리로 승리를 외치며 주권적으로 죽음을 맞이하는 모습을 보았고 그와 동시에 일어난 초자연적인 현상들도 있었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에 <clears throat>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이 있었네요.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는 고백을 남깁니다. 이것은 십자가의, 십자가가 결코 실패가 아니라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자신을 대속물로 드리심으로써 구원을 온전히 이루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객관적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이방인 백부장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게 하신 것입니다. 객관적인 증거죠. 그러니까 그는 감상적인 동정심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당시의 초자연적인 현상들을 보고 압도당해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십자가는 가장 큰 비극의 현장이었지만 예수님의 하나님 아들 되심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현장이기도 했죠. 이방인이요 원수였던 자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이심을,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는 복음이 유대인을 넘어서 이제 모든 민족에게 향할 것임을 예견하시는 강력한 예표가 된 것입니다. 사십 절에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다. 그 여자들의 이름이 막달라 마리아도 있고요. 요세 어머니 마리아도 있고 살로메도 있었다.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부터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올라온 많은 여자들도 있더라. 그 남자와 제자들이 모두 두려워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쳤는데 이때 연약한 여인들은 멀리서나마 끝까지 십자가를 지켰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지막 가시는 길을. 마가는 그들의 이름을 구체적으로 기록하면서 그들의 충성스러운 사랑과 헌신을 증언하고 있네요. 그들은 예수님의 사역 초기부터 물질적으로 혹은 기도와 섬김, 공궤함, 음식을 대접하는 일, 필요한 것을 위해서 헌신했던 신실한 동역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신실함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목격한 최후의 증인이 되었고, 이어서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당시 여성의 증언은 법적 효력이 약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서의 저자들은 그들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핵심 증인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복음서가 사실에 기반한 기록임을 강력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알아주지 않는 자리에서 묵묵히 충성하는 자들을 귀하게 보시고 그들을 당신은 하나님의 그 위대한 역사의 증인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장면을 우리는 묵상하게 됩니다. 이방인 백부장도 예수님의 그 마지막 순간을 지켜보면서 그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고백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고백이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도 아니고 많은 기적과 또 능력을 통해서 은혜 받은 사람들의 입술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이방인 백부장에게서 나왔다는 사실. 모두가 예수님을 버리고 떠난 처절한 고통과 죽음의 현장, 절망과 어둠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마지막까지 내가 다 이루었다 외치며 숨을 거두셨지만, 이를 통해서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휘장을, 성소의 휘장을 찢어내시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새 길을, 새 언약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 속죄의 피, 대속의 죽으심과 흘리신 피로 인해서 오늘날 우리가 죄사함 받고 이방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녀가 되고 주님의 구원에 참여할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하고 귀한 일인가요? 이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소중하게 여기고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님을 섬겼던 아름다운 여인들의 그 헌신이 오늘 우리 헌신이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의 증인이 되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흔들림 없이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